자, 전반님 거. 자, 요거 한 번 있고요. 천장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뽑고 뽑고 노리는 거 김하성. 김하성만 채우면 돼. 와, 김하성만 채우면 팀 진짜 이쁘겠다. 박병호가 얘가 제일 좋지. 와, 국병호에다가 국정호에다가. 근데 키움이 국대카드 2개 넣을 만하네. 가보자. 자, 시그영이부터. 아, 이거 한현이다. 한현이 왜 이렇게 뜨냐. 아니야, 여기서 오히려 투수 뜨면 좋아. 얘는 좀 다른 한현인가? 얘는 좀 다른 한현인 것 같은데? 아, 뭐야, 너. 아, 브레이든. 아하. 아, 이거 지명타자구나. 한현이 뽑고 천장. 전용시그 천장이요? 얼마나 걸리는지 잘 모르겠어요. 아, 이거 잘 떠야 된다. 이거 진짜 잘 떠야 된다. 저도 조만간에 이거 하거든요. 포인트 많이 모아주셨다. 진짜 김하성을 위해서. 처음은 4분의 1 확률. 가자! 제발, 제발, 제발. 처음에 끝내줘. 아, 하성형은 소용없잖아. 아, 나오면 안 되는 거야. 나 솔직히 이거 안 나오길 바래가지고 일부러 클릭도 안 했는데. 아, 남은 확률 33.3%. 이건 나와야 돼. 진짜 나와야 돼. 여러분들 힘을 주세요. 좋아요 한 번씩. 누구야? 김하성! 나이스! 나이스! 이거지? 나이스! 아, 떴다! 아, 진짜 다행이다. 아, 축하드립니다. 정말님. 아, 이제 천장 치신 분들은 이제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들. 이제 천장이 진짜 힘들거든. 이게 진짜 마라톤 싸움이야, 마라톤 싸움. 그동안에 두 번씩 보잖아. 10번을 두 번씩 보니까 3만 스타를 쓰는 거거든요? 3만 스타 쓰고 여기서 또 쓰니까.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NC 히어로즈 주인분. <laughs> 아, 장중은 빼도 되겠네요, 이제. 아, 멋있다! 야, 이제 여기만 채우면 되네. <laughs> 야, 스탯도 좋다. 역시 자팀이어가지고. 자, 일단 순서가 영입시그, 영입시그 천장 골글 뽑기. 와, 스케줄 레전드네. 잠깐, 삼성 20 로하스 20 김하성이야? 박한이 센터. 그러면 여기는 김성래만 무조건 먹어야 되네. 17 최정 3만원 김성래 만원 미션. 아, 김성래 하고 바로 가네. 자, 일단 내가 이거는 담배 한대 필게요.
일단 시그부터. 영입 시그부터. 아, 박진만 감독님. 나는 근데 솔직히 아, 이게 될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딱 영입 시그 먹고 천장에서 한마 더 먹고. <laughs> 아니, 야, 이거 아니야. 이거 골프 아니야, 임마. 야, 이제 번지 잘못 찾았어, 임마. 야, 미쳤다. 제발. 잠깐만. 그 얼굴? 그 페이스? 뭐야? 내가 아까 그 말했잖아. 그 고릴라 닮았다. 고릴라 형이야? 잠깐, 릴라 형? 아! 아, 이거 있는데. 아, 씨. 이거 이미 시카잖아. 아, 아까 이거고. 자, 바로 갑니다. 설마 3박칸이는 안 뜨겠지. 자, 주인분 원하는 거 김성래요. 그 형님 찾아야 돼. 그니깐요. 릴라 닮은 그 형님. 슛! 가자! 제발! 아, 씨발. 아, 근데 얼굴 기억이 안 나. 잠깐만. 어? 맞는 것 같은데? 잠깐만, 그 형님 아니야? 아! 아, 잠깐만, 그 형님 아니네. 살짝 엇나갔는데? 박한이, 노장진, 그리고 가위바위보 싸움이야. 가위바위보, 가위, 가위, 제발, 가위바위보! 제발! 아, 이거는 나중에 이제 저기 뭐야, 그 해외파 오승환으로 이제 갈아타고 약간 마무리 시그 느낌. 아, 근데 김성래가, 아, 진짜. 아, 잠깐만! 아, 씨발. 야, 이렇게 되면은 최영호 국대 어떡하냐? 뭐 해야 되나? 위시 찍어놨나, 이거? 이거 아까 위시 찍은 거 아니야? 나와버렸는데? 넣을 게 없어 넣었다고? 아, 진짜로? 한 번에 위시 볼 수 있나요? 오! 잠깐만, 팔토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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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 씨발! 아니, 이게 팔토시 맞았잖아! 아니, 최영호 뽑고 내가 인사해야 돼, 사과해야 되냐, 이거. 아, 팔토시. 진짜 뭔. 일단 형으로 다음번에 기회 한 번 더 줘, 진짜.
자, 이분은 키움. 아, 골강한 선택 너무 좋고요. 키움은 포수, 그리고 좌익수, 그리고 로아스. 요렇게 가면 돼요. 골은 너무 쉬워요. 좌익수, 좌익수. 로아스는 넣는 게 나아. 이게 오버롤 때문에 아마 저거 하신 것 같거든요. 이 컴프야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파정선인데, 요거는 807767이고요. 요거는 847966이에요. 핫콜드존도 이거는 다 빨간색, 그리고 요거는 양옆에 파란색. 요대로 가겠습니다. 양의지가 가장 베스트. 아, 근데 키움은 솔직히 16도 감사합니다 쓰긴 해요. NC여야 돼, NC여야 돼, NC여야 돼, NC! NC야, NC야. 아, 잠깐만. 8도. 잠깐만요. 일단은 김주찬인데 좌익수에서 조금, 예. 이루타 머신 핵타선 없으면 쓰기 힘듦. 근데 요거 파정선은 좋고 핫콜드존도 not bad긴 해요. 일단 좌익수긴 합니다. 형님, 키움 좌익수 여기서 못 먹으면 평생 이용규 써야 돼요. 다음 골글 전까지. 제가 아는 키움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아직도 이용규 쓰고 계십니다. 하지만 여기서 포수가 뜬다면 깜짝아. 양의지! 양의지! 아씨. 와, 양현종 안 팔려가지고 지금 계속 따라다닌다. 이거 내가 봤을 때 망령이야. 현종이 형 트리플 크라운 할 것 같은데? 뽑기에서? 못됐네 이거. 아, 이거 계속 따라오네. 아, 일단 이거 좌익수 형님, 이거 좌익수가 근데 없는 거보다 이게 낫긴 하거든요. <laughs> 99 정확도. 사실상 요거 안 쓰잖아요? 요거 만약에 재조합 만약에 하게 되시면요, 이거 써야 되는데 이거보다 훨씬 나아요. 이거나 김재환 이런 거 약간 거포 느낌은 아니더라도 조금 정확성이 높아가지고 클린업 정도는 할 수 있다. 형 진짜 7뽑 노위시라고? 뭐야 이거. 와, 뭐야? 와, 되게 지리네. 아, 월클이구나. 아, 그 월클클럽. 전에 월클클럽 클 때 만났다가 개발렸는데. 오케이. 16형우, 양의지, 로아스, 양의지, 김재환. 7번 뽑았는데 위시 한 번도 안 떴대요. 억가이 계정이네, 억가이 계정. 아, 잠깐만. 아, 씨발, 이거 이루수야? 야, 나 뭐 누른 거야, 근데 잠깐. 아, 이거 18 나오지. 아. 아니, 김성현 쓰고 있었어, 이분. 안치홍이면은 괜찮아요. 김성현보단 낫지. 아, 어! 어! <coughs> 나이스! <coughs> 위시! 어때? 주인분! 어까 이겨냈어. 아, 오늘 그러면 이 정도면은 오늘 골글법 다 빼든 것 같은데? 뜬 거. 김장 가겠습니다. 예. 아.